문재인 대통령이 경찰 간부 후보생 임용식에 참석해 약자를 위한 경찰을 주문했습니다. 특히 최근 잇따르는 여성들의 간절한 미투 호소는 가슴으로 들어야 한다며 피해자 보호에 최선을 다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경희 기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경찰대에서 열린 경찰대 졸업생과 경찰간부 후보생 합동 임용식에 참석했습니다. 매일 아침 불의에 맞서겠다는 각오를 다져달라고 당부한 문 대통령은 고 안병하 치안감을 정의경찰의 표상으로 꼽았습니다. 광주 민주화운동 당시 신군부의 발포 명령을 거부한 인물입니다.
보안사령부의 고문후유증으로 천구백팔십팔 년 세상을 떠났지만 그가 있어 삼십 년 전 광주 시민도 민주주의도 외롭지 않았습니다.
문 대통령은 안 치안감 같은 경찰 영웅이 많이 있지만 그동안 경찰이 권력의 벽이었던 시절도 있어 잘 보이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스스로의 개혁 노력 끝에 지난해 촛불혁명을 기점으로 국민의 경찰로 거듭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약자의 편에 서는 인권경찰을 강조하면서 미투 운동을 언급했습니다. 특히 수사 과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이 차 피해를 막는 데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미투를 외친 여성들의 용기는 인간의 존엄성과 평등을 바로 세워달라는 간절한 호소입니다. 그 호소를 가슴으로 들어주십시오.
또 검경 수사권 조정은 경찰이 수사기관으로서 본연의 역할을 다하게 하는 일이라면서 권한이 커질수록 책임도 더 커진다는 사실을 명심해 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YonhapNewsTV 이경희입니다.